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
한 여성이 보기 민망할 정도로 자신의 신체를 과감히 노출시킵니다.
부위가 어디냐고요? 여기가 골반이에요. 여기가. 여기 조금 밑에가 사타구니입니다.
인터넷 방송으로 활동 중인 K양입니다.
여기 골반이에요. 잠깐.
그녀의 이런 모습에 시청자들은 만류하기는커녕 오히려 호응을 하며 더 자극적인 모습을 요구합니다.
가고 있어요.
그 중에는 방송 플랫폼의 후원 시스템 도네이션을 이용하여 그녀에게 돈을 기부하는 사람들도 존재했는데 이에 따라 방송 분위기는 식을 줄을 모릅니다.
경직 때 무한경직. 어떡해! 와. 나쁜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자극적인 모습으로 K양이 한 달 동안 평균적으로 벌어들이는 후원금은 약 십오억 원. 허나 이것도 최소 금액일 뿐 본인에게 직접적으로 배송되는 선물, 금품 등을 합치면 그 금액은 거의 이십억 가까이 됩니다. 웬만한 대기업 임원의 연봉을 한 달 만에 버는 겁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K양은 방송 중의 행동에서도 많은 논란을 빚어왔는데요. 지나친 욕설,
그만해, 미친 아저씨! 아, 이거 왜 사라졌다가 나타나고 지랄이야, 진짜. 저 미친 거 아니야? 아, 도라이 진짜. 응?
자극적인 방송,
술 마시면은 야동 봐요?
외설적인 발언,
<laughs> 남, 다음 생에 내가 남자로 태어나면 막 여기저기 씨 뿌리고 다니까. <laughs>
듣기 민망한 소리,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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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따따따따따 죽어요.
심지어 자신의 팬티 색깔을 알려주기까지 합니다.
하얀색과 검은색의 줄땡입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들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시청하고 있는 인터넷 방송 정부에서는 하루빨리 정확한 규제를 만들어 깨끗한 방송 문화를 만들어야 하는 숙제에 놓여 있습니다.
아니, 거기 아닌데. 오빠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가 아니라고.
트위치 뉴스 칼솔입니다.
야, 응.